예.
보니까 그 항공안전법 이게 그 여야 합의가 그 안 된 게 제가 조금 이해가 안 되는데요. 왜냐하면 이게 안전의 관점에서 정부안을 마련하신 것 같고 그 헌법 어, 헌재의 그 위헌 결정하고는 조금 결이 다른 취지가 다른 사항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항공 그 안전법상 이 개정안이 마련된 아, 그 배경이 된 이 안전과 관련해서 작년에 그 지금 북한의 이 그 오물풍선 어, 때문에 항공기 운항 피해 세부사, 세부 현황에 대해서 자료를 봤더니 실제로 작년에 백칠십이 편에 대한 항공기 운항 관련한 어, 예를 들면 이륙 지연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회항이라든가 이런 피해 사례가 아, 발생을 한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.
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대형 항공기 참사라든가 이런 어, 이 안전 사고에 대한 것들을 또 정부 차원에서는 어, 그 예방해야 되기 때문에 이 법이 에, 마련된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그 지금 이게 어, 이념의 차원에서 접근하기보다는 안전의 차원에서 어, 접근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항공안전법으로 지금 법안이 마련된 것 같습니다.
네.
그, 그것과 관련해서 조금 더 국민들께 좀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거든요.
네네. 어, 의원님 말씀께서 좀 말씀해 주셨는데요. 제가 필요하면 우리 의원님들께 그 이번 북한 오물풍선 관련해서 항공기 어, 운행에 대한 피해 사례가 의원님 말씀처럼 총 백칠십이 건이나 됩니다. 그리고 어, 열아홉 번, 그러니까 대북 전단이 넘어갔다가 되돌아와서 실제 어, 인천 강화 또 경기 김포, 연천, 포천 이런 지역 등등 해서 열아홉 번이 발견됩니다. 그래서 이 문제는 전혀 이념적인 문제와 상관이 없이 그런 비행 지역에서의 그런 오물풍선이나 또 대북 전단들이 자칫 그 항공에 어떤 영향을 줄 경우에, 특히 이착륙에 영향을 줄 경우에는 대형 사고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여기에 따른 세부 자료는 의원님들에게 또 정리해서 어, 보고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다른 그 어떤 문제보다도 이 문제는 어, 항공 안전에 관한 문제로 접근해서 거기에 따른 어, 조치를 하는 것이라는 점에서 분명히 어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, 이상입니다.